국민의힘 유정복 인천시장이 조기 대선 출마 여부를 묻는 질문에 즉답을 피하고 지방분권 개헌을 주장했습니다. 유정복 인천시장은 삼 일 인천시청 기자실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조기 대선 출마 의사를 묻는 질문에 출마를 하고 안 하고를 얘기할 상황은 아니다며 개인적으로 생각을 정리할 수 있지만 공식적으로 언급하는 것은 맞지 않다고 확답을 피했습니다. 유 시장은 일관되게 얘기했던 부분은 개인의 문제를 떠나서 제가 해야 할 역할이 있으면 한다는 것이라며 대한민국 정치인으로 나라를 바로 잡을 수 있는 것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지금 헌법은 한계가 있다. 이런 일이 반복되는 것은 제도적인 문제라며 이월 내 개헌안을 마련하겠다. 당당하게 공론화하겠다. 나라를 생각하면 지금이 개헌의 적기라고 덧붙였습니다. 그러면서 국회 무소불위의 권한 행사를 합리적으로 조정해야 한다며 전체적인 득표율은 오 퍼센트포인트 차이밖에 안 나지만 국회가 일방적으로 권한을 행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그는 국회가 중대선거구제나 양원제, 양원제에 준하는 형태로 변경돼야 한다며 대통령의 권한도 너무 크다. 열일곱 개 시도의 총합이 대한민국이다. 지방정부가 삼십 주년 되는 해인 올해 개헌으로 지방시대를 열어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어 대통령이 아직 존재하는 시점에서 조기 대선에 출마하겠다고 하는 것은 공식적으로 맞는 얘기가 아니다. 며 다만 탄핵이 인용될 경우에 대한 걱정은 내부적으로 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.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.